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오늘은 셀프 계약서 작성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신뢰성을 위해서 잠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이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였고 실무 경험이 삼 년 정도 있습니다. 따라서 경험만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니 믿고 실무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원룸을 운영하다 보면 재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재계약서는 어떤 경우에 작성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만기 이 개월 전까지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으면 묵시적 갱신이 되는데요. 해당 월세 계약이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갱신 적용되는 것을 묵시적 갱신이라고 합니다. 세입자는 새로운 계약이 만료되기 전 언제든지 임대인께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있으며, 세입자가 임대인께 계약 해지를 통보한 날로부터 삼 개월 뒤가 실제 계약 해지일이 됩니다. 임대인은 묵시적 갱신보다 정식 재계약이 더욱 유리합니다. 묵시적 갱신의 경우 임대차 계약이 이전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재연장되기는 하나, 상기와 같이 세입자의 선택에 따라서 이전 계약에서 정한 임대차 기간을 충분히 채우지 못하고 보증금을 반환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동일 조건 재연장의 경우에도 묵시적 갱신보다는 정식 재계약을 진행하시는 것이 더욱 유리합니다. 이렇게 재계약을 하실 때는 부동산을 거치지 않고 임대인이 직접 계약서를 작성해서 임차인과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계약이란 당사자 간의 의사표시의 합치에 의한 법률행위이기 때문에 당사자가 만나서 합의 내용을 계약서로 작성하면 법률적 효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계약서 작성 시 필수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부동산의 표시. 계약하고자 하는 부동산의 정보입니다. 신규로 작성하실 때에는 건축물 대장을 기준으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재작성하시는 경우에는 원래 계약서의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으시면 됩니다. 이 번 계약 내용, 금액, 계약기간, 차임 등을 기재합니다. 월세 관리비는 선불이라는 것도 기재합니다. 금액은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글과 숫자로 동시에 기재해 줍니다. 삼 번 계약 조항. 계약서에 원래 있는 내용인데요. 주요 내용은 전대금지, 이 기의 차임 연체 시 계약 해지, 계약 종료 시 원상복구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사 번 특약사항. 특약은 기타 협의사항을 자유롭게 적어 넣으시면 되는데요. 옵션이 많은 원룸에서는 특약사항을 잘 기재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제가 넣는 특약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원룸 내 비품을 꼼꼼하게 기재해 줍니다. 티비, 냉장고, 에어컨, 리모컨의 개수 등 사소한 것까지 자세하게 기재해 줍니다. 저도 초보 임대인 시절에는 이런 것을 꼼꼼히 기록하지 않아서 손해를 봤던 적도 있습니다.
이 번 관리비의 포함 항목과 불포함 항목을 기재합니다. 보통 개별 전기와 도시가스는 별도 납부입니다. 퇴실 시 청소비를 기재합니다. 이것은 지역에 따라 다른데요. 제가 임대하는 지역의 원룸 청소비는 팔만 원입니다. 계약 시에 금액을 정확히 적어놓지 않으면 분쟁이 생길 수 있는 항목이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임차인은 계약 만기 이 개월 전에 갱신 여부를 통보하지 않으면 자동 연장된다. 오 번 실내 흡연 금지이며 이를 어길 시 도배비를 청구한다. 육 번 애완동물 사육 금지이며 어길 시 즉시 퇴실과 내부 훼손 복구비와 소독비용을 별도 청구한다. 마지막으로 월세 입금 계좌, 임대인의 계좌를 적어줍니다. 저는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할 때마다 이 특약 내용을 부동산에 보내서 넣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특약이 많다는 것을 임대인 갑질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 주의사항도 고지하지 않고 배상의 기준도 정해놓지 않는 것이 좋은 주인일까요? 입주 시부터 지킬 사항과 배상 기준을 명확히 정해주는 것이 현명한 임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당사자와 중개사의 정보가 들어가는 란입니다. 서로 신분증을 확인하고 자필 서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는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인 작성 방법은 같습니다. 양식은 법무부 홈페이지에 있으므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갱신계약의 경우는 계약금의 변동이 있을 때만 임대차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계약금의 변동이 없는 경우에는 신고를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원룸을 임대하다 보면 직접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야 할 일이 생기므로 어렵지 않으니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